22절 한 절입니다. 본문도 한 절밖에 없죠? 요한복음 20장 22절 우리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모두 성령 충만을 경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제가 설교를 짧게 한다는 약속도 지켜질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받으라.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받으라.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오후 예배 진짜 오랜만에 드려보시는 오후 예배시죠? 그쵸? 네. 그래서 아마도 저도 사실은 이 부교역자 생활하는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저녁 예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11시 예배 마치면은 또 제가 담당하는 영어 예배를 드리고, 영어 예배 끝나면 잠깐 쉬었다가 또 이제 저녁 예배 드리고, 그러니까 주일은 거의 뭐 9시에 넘어서 끝나는 게 일상적이었는데, 온 지 두 달 반밖에 안 됐는데 주일에 한 3시면 마무리되는 게 다시 일상이 된 거예요. 너무 금방. 그래서 오랜만에 저도 이렇게 오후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까, 야, 근데 제가 이렇게 뒤에서 찬양하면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계신 걸 보니까요, 그래도 많이들 가지 않으시고 먹튀하지 않으시고, 예. 지금 또 혹시 집에서 또 먹튀하신 뒤에 집에서 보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계실까봐 <laughs> 먹튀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함께 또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하고, 혹 집에서 여러 사정으로 집에서 드리고 계시다면은 그 자리에도 성령님이 동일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보니까 누구는 데이트를 포기하고, 누구는 또 뭐를 포기하고, 피곤함을 이기고 그렇게 이 자리 가운데 이 늦은 시간 함께 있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큰 은혜 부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따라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받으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는 구약시대의 이야기는 이제 오전에 다 얘기 드렸어요. 그쵸? 요엘 선지자의 마지막 예언으로 이제 성령에 대해서 이제 구약의 사람들이 어느 순간 떠났던 그 성령이 다시 부어질 것이다, 다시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로 이 구약이 맞춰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물론 성령님이시지만 예수님이 또한 우리 성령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시지만, 근데 예수님과 성령님은 같으시지만 또 다르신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먼저 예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 가운데서 공생애 초기에 하신 일이 뭐냐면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먹보가 용기.
네. 뭔지 아실 것 같아요? 이게 뭔 얘기지? 예수님이 이 땅에서 공생애 3년을 하시면서 그리스도로서 하셨던 사역을요, 요약해보면요, 이 5개로 요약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먹고 가 용기.
먹고 가 용기.
자, 그러면은 먹이 조금 어렵거든요. 자, 먹은 뭐일 것 같아요? 예수님이 찾아온 사람들을 무엇 하셨을까요?
먹고 마셔.
먹이시지 않고, 먹이면은 좀 약간 그렇잖아요, 어감이. 네, 먹이는 건 뭔가 먹이는 것 같잖아요. 먹이지 말고 먹이셨어요. 먹이시고. 그 다음에 고치시고. 고치시는 건 누구누구를 고치셨어요? 병든 자를 고치셨고, 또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먹고 가 가르치시고. 근데 뭐를 가르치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어요. 말씀을 가르치셨지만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네. 그럼 마지막에 무엇 하셨을까요? 용서하셨어요. 용서하시고. 그 다음에 먹고가 용기. 맞아요. 우리 주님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주님도 기도의 본을 보이시면 늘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우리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니, 먹이시고 해야죠. <laughs> 이렇게 센스가, 네, 이렇게 센스가 이렇게 재밌으신 분들이세요. 다시 한번 먹, 고, 가, 용, 기.
먹이시고, 고치시고, 가르치시고, 기도하시고,
우리 한 번만 더요. 먹, 고, 가, 용, 기.
가르치시고, 용서하시고,
아시겠죠? 이게 예수님이 한 사역의 모든 걸 종합하면은 먹이시고 고치시고 용서 가르치시고 용서하시고 기도하시고, 네, 먹고 가 용기, 이 5가지라는 겁니다. 그런데 공생애 후반부에 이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먹고 가 용기보다 더 제자들에게만 하는 이야기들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중들은 계속, 무리들은 계속 예수님 곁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공생애 후반부에 이제는 이 땅에서 떠나실 때가 되니까 예수님이 좀 더 포커스를 맞췄던 사역은 뭐냐면은 주변에 있는 무리들 전부가 아니라 그 중에서도 가장 근거리에 있었던 제자들에 좀 더 집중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집중하시면서 예수님이 이 후반부, 특별히 예수님이 이제 후반부에 하셨던 그 말씀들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주된 말씀이. 첫 번째 말씀은 뭐냐면요, 예수님이 자신이 십자가를 질 것을 예고하셨어요. 세 번이나 자신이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예고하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함께 하셨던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그 다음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2절 14절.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후반부, 이제 이 땅을 떠날 때가 되니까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말씀 가운데 한 테마가 뭐냐면은 성령이 오실 거야 라는 거예요. 내가 떠나면은 성령이 오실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럼 그분이 오셔서 하시는 일은 뭐냐? 그분은 제자들을 진리 가운데 인도하고 들은 것을, 나에게로부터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들을 알려주고 나의 영광을 너희 가운데 나타내실 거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에스겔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사역과 동일한 사역인 거예요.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새 마음을 부어주시는 사역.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내 율례와 내 규례를 따라 살게 만드시는 사역. 이게 바로 성령님이 하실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왜냐? 이 요엘 선지자에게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에게 그 말을 넣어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동일하신 분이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계셨던 그때 내가 떠나면은 너희에게 유익이야. 근데 성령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결정적으로 하시는 말은 뭐냐면은 그분이 하시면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분이 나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 그분이 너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고 나의 영광을 마침내 나타낼 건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내가 떠나는 게 그래서 너희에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이 세상을 떠나는 게, 그리고 그분 성령님이 오시는 게 너희에게 훨씬 더 좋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님 오시는 게 우리에게 좋은 일일까요? 여러분, 예수님 계신 게 더 좋은 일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게 훨씬 더 좋은 일 아니에요? 왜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님이 오시는 그 일이 우리에게 훨씬 더 좋은 일일까요? 예수님이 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왜요, 왜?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자리에 계시면서 여러분 저기 뭐야 미국에도 동시에 계실 수 있어요? 없죠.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시간에 계시면서 아, 내가 좀 일이 다음 주에 너무 바쁠 것 같은데 그러면서 미리 일들을 내일 일들을 미리 내일 가서 해놓으실 수 있으세요? 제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바로 이 점 때문에 예수님이 가시고 성령님이 오시는 게 더 좋은 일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요, 이 땅에 계실 때 육체를 가지고 계셨어요. 육체는요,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가 뭐냐면요, 우리와 동일하게 육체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현재를 사실 수밖에 없었어요. 시간을 만드신 분이신데 시간 안으로 예수님이 직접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는 시간 안에 거하셨어요.
아멘.
미래로 미리 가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시간 안에 거하셨다고요. 과거를 현재로 불러오지 않으시고 시간 안에 거하셨다고요. 그런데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지 아세요? 그 시공간을 초월하신 분이셔서 과거의 일을 현재로 바꾸시는 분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14살에 예수님 만났는데 과거 제가 초등학교 4학년 혹은 5학년 때 경험했던 그 일이 예수님을 만났던 14살 중학교 1학년 여름방학 그 첫째 날 수련회에 그게 오늘 나에게 재현되더라고요. 이건 말 그대로 다시 재현된 거였어요. 그때 그 감정, 떨림, 두려움, 그 모든 것들이 생생하게 그냥 제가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이 일 누가 하시는 일이에요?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고요. 왜냐? 성령은 시간과 공간에 갇혀있지 않으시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까지 이 땅에 계실 때에는요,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동시에 예수님을 급하게 찾는 사람들에게 가실 수 없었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제 딸이 죽을 것 같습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뿅 하고 야이로 딸한테 딱 가갖고 그 딸을 고쳐주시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며칠이 걸려갖고 그 딸이 가는 길에 죽었잖아요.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공간 안에 갇힌 예수님이셨다. 예수님이 직접 공간을 창조하신 그분이시지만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실 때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고 오셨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다음에 보내주실 성령님은요, 오늘 성령을 구하는 모든 자 가운데 어디에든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미국에서 구하는 그 자 가운데 함께 하신 동시에 오늘 우리가 구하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 가운데 한 사람에게만 그 옆에 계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구하는 모든 사람들 곁에 그 사람들 마음 안에 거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육체로 계속 이 땅에 제자들과 함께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떠나시는 게 좋은 거예요?
떠나시는 게
떠나시는 게 좋은 거 이해가 되시죠? 떠나시면 누가 오시니까?
성령.
성령님이 오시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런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떠나는 게 너희에게 훨씬 더 유익하다. 너희가 두려워 떠는데 걱정하지 마. 내가 떠나는 게 너희에게 훨씬 더 유익해. 왜냐하면 내가 가면 성령님이 오실 거거든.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이 사도행전 1장 4절부터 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음 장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떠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뭐라고 하셔요? 예수님이 빨간 글씨만. 뭘 기다리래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걸 기다리래요. 아버지가 약속하셨대요. 아버지가 무엇 약속하셨어요? 구약의 마지막 때 선지자들을 통해 무엇 약속하셨어요? 성령을 약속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이제는 물로 세례받는 게 아니라 무엇으로 세례를 받겠다? 성령으로 세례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세례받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성령 세례고 성령 충만이에요. 이미 성령의 세례를 경험하신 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서 성령 충만이 재경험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 성령의 세례를 경험해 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그 성령의 세례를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그리고 약속하셨어요. 기다려, 기다려, 기도하며 기다려. 그러면 너희가 성령을 받을 거야. 내가 약속한 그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실 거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오전에 배웠잖아요. 요엘 선지자를 통해 배웠어요. 요엘 선지자를 통해 뭐라고 배웠어요? 창세기 6장 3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영이 더 이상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지 아니할 것이다. 아담 때에는 영원히 함께하였던 그 하나님의 영. 그런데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약의 어느 시점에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떠나가 버렸어요. 그런데 구약의 마지막 시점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다시 내 영이 너희 안에 부어질 거야. 아멘이요. 다시 이 영이 너희를 떠나갔던 이 성령이 너희 안에 다시 부어질 거야. 너희 안에 다시 거하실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이 우리 안에 부어지고 떠나지 않고 우리 안에 계속 내주하시기 위해서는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뭘까요? 창세기 6장 3절에서 성령이 늘 우리와 함께 거하셨던 그 성령, 아담과 하와의 그 창조의 때에는 성령이 늘 우리와 함께 하셨는데 그 성령이 왜 떠나가셨어요? 왜 떠나가셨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은요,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죄 있는 곳에 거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성령님을 다시 부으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낼 거야. 무슨 말이에요? 성령이 너희에게 다시 오실 거고 그분이 계속 임재하실 거야. 너희 안에 계속 거하실 거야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그러려면 우리 안에 전제 조건이 하나 필요하다고요. 뭐가 해결돼야 돼요? 우리 안에 죄가 없어야 돼요. 우리 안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그래야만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될 수 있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떠나지 않고 계속 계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문제 해결됐어요? 안 해결됐어요? 이 죄의 문제 해결됐어요? 안 해결됐어요? 헷갈리세요? 헷갈리세요? 여러분, 마태복음 27장 50절 51절 해결됐나 안 해결됐나 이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아멘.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운명하신 그 순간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 사건이 뭐냐면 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졌다는 거예요. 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서부터 찢어졌어요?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어요. 하늘에 임한 어떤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진 거예요. 이 휘장은요, 얼마나 두꺼운 실로 짜여져 있는지, 얼마나 견고한지 말 열필이 양옆에서 이렇게 당겨도요 찢어지지 않는 게 성소의 휘장이에요. 그런데 그 휘장이 어느 순간 그냥 갑자기 예수님 운명하신 그 순간에 찢어져 둘로 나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소의 휘장이 나뉘어졌을 때 백성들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곳을 보게 되었어요. 그게 어딘 줄 아세요? 지성소예요, 지성소. 일반 백성들은 성소도 볼 수 없었어요. 왜냐? 성소는 누구만 들어갈 수 있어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일반 백성들은 성소 안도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제사장 중에서도 지성소는 누구만 들어갈 수 있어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차례 대속죄일날 모든 백성들의 죄를 짊어진 채 정결 예식을 표하고 그리고 두려워 떨며 허리에다가 줄을 두른 채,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불결함이 발견되어지면 바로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울을 달고 있는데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은 줄을 당겨갖고, 왜냐면 지성소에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려고 줄을 달고 방울을 달고 그러고 들어가는 게 지성소였어요. 왜 지성소가 그러면 그렇게 소중한 곳이었냐? 지성소가 어떤 곳이냐면요, Holy of Holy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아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에요. 하나님이 그곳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어떤 존재니까? 죄인이니까. 그러니까 제사장이 죄가 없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1년에 한 차례 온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대제사장의 직분으로 들어갈 때에는 그의 죄를 잠시 눈 감아 주시는 거예요. 온 백성의 죄를 속하여 주기 위해서. 그렇게 들어갈 수 있었던 곳이 지성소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던 그 순간 성소의 휘장이 반으로 갈라지면서 모든 백성들에게 어디로 들어가는 문이 열린 거예요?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열렸어요. 여러분, 지성소는 누구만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대제사장.
대제사장만. 왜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죄의 문제가 하나님이 눈 감아 주시니까. 이해되시죠? 근데 여러분, 그 지성소가 완전히 열려버렸다니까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믿으시길 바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이 바로 뒤에 있는 십자가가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왜 이 이야기를 주저하세요? 여전히 내가 죄 짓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요. 그 죄의 문제는요, 이미 해결되어진 죄인 줄 믿으시길 바라요. 예수님은요, 아까 말씀드렸죠. 시간과 공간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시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2000년 전 이 땅에서 2000년 전 갈보리 그 언덕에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지만 그때 용서하신 죄는요, 이 땅의 마지막 인류가 지을 마지막 죄까지도 다 포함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요, 그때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며 마지막 순간 지을 그 죄까지도 다 알고 계셔요, 모르고 계셔요? 다 알고 계셔요. 그 죄까지도 포함하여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내가 오늘도 죄를 짓고 있는 건요, 이미 구원받았지만 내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이 죄의 부패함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죄는 이미 해결된 죄다 아니다? 해결된 죄다. 이 죄가 해결되지 않았다면 예수님 또 다시 오셔서 십자가를 지든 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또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2000년 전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 안 하셨다? 하셨다. 그러므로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이루다. 할렐루야. 우리가 거룩해서 우리가 거룩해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아서 아니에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이에요. 이걸 이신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받는 거예요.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그 일을 믿으면 믿는 자마다 예수님 하나님이 의로운 자야 라고 칭해 주신다고요. 도장을 찍어 주신다고요. 십자가에서 우리 모두를 다 도장 찍어 주셨어요. 우리는 다 의로운 자라고. 우리는 더 이상 죄가 문제 없는 자라고. 우리는 죄의 문제가 해결된 자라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예요. 왜 오늘 성령을 이야기할 때 이게 중요하냐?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누가 한 번은 임하실 수 있지만 계속 내주하실 수 있어요. 뭐가 해결되어야만. 죄가. 근데 우리 죄의 문제 해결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구약에서는 그렇게 원하지만 잠깐 삼손에게 임하고 잠깐 기드온에게 있고 잠깐 다윗에게 잠깐 사울에게 임했지만 그리고 떠나가셨다고요. 그런데 신약에서 예수님이 좋은 것이 올 거야 기다려 라고 하셨고 나보다 더 좋은 분이 올 거야. 그분이 오시면 너희에게 더 좋은 거야 라고 하셨고 그분이 진짜 오셨는데 그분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이 자기의 몸으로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해결하셔서 성령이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세팅해 놓으셨다고요. 여러분, 이 말이 믿어지십니까? 이 말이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우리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제자들에게 임하여 진 거예요. 한 번에 120명 가운데 임하여 진 거예요. 그 후에는 3,000명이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성령 충만하였다고요. 5,000명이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성령 충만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다시 인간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구약처럼 떠나가지 않으시고 한 번 거하셔서 다시 그 안에 계속 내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죄의 문제는 해결됐나요? 해결되지 않았나요? 그렇다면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성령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임하실 수 있나요? 없나요? 한번 임하시면 떠나가시나요? 떠나가시지 않나요? 안 떠나가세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잠깐 대화를 나누는데, 근데 성령을 경험했지만 그러나 성령님이 제 안에 느껴지지 않으면 이런 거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나요? 여러분, 성령님은 떠나가셔요? 떠나가지 않으셔요? 이제는 떠나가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된 우리 가운데는 한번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그 다음에 떠나가지 않으세요. 우리가 세례받고 또다시 세례를 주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한 번 세례를 족하니까. 근데 여러분, 세례받은 사람은 그 다음부터 계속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순종하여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닮아가야 돼요. 이거를 부지런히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우리의 몸 안에 손과 발에 묻은 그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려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게끔 여겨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 신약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할 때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분명하게 느껴지시고 누려지시고 더 분명하게 임재되어지는 거예요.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직 성령 세례를 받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 그 첫 번째 성령 세례를 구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살아계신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길 원해요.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하는데 그 성령님을 통해 내가 경험하길 원해요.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성령의 세례를 경험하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성령 충만하길 원해요. 이전에 경험했던 어떤 경험보다 더 충만하게 내가 오늘 성령님을 누리게 되길 원해요. 만나게 되길 원해요. 성령님에게 주장받길 원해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한 가지, 한 가지. 그게 뭐예요? 여러분, 성경에 대한 모든 구절 우리 조우진 목사님이 다 정리하셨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고상진 목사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성경의 모든 구절 가운데 성령 하면은 가장 많이 그 다음에 따라오는 단어가 있다는 거예요. 성령 하면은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연결되어지는 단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뭘 것 같아요? 성령이란 단어가 나오면 그 다음에 이 단어가 가장 많이 따라오더래요. 충만. 좋아요. 또 뭐야 뭐. 저는 이미 답을 말씀드렸어요. 방언. 좋아요. 또. 근데 진짜 단순해요, 여러분. 기도. 좋아요. 성령 하면 딱 따라온다는 거예요. 불. 좋아요. 근데 지금 얘기한 것들 기도, 방언, 불, 충만 다 좋아요. 근데 이거 무엇 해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을 받아야 일어나는 일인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여러분 너무 단순하지만 하지만 너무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령은요 받는 거예요. 성령 충만, 성령의 불, 기도, 방언, 각종 은사 다 좋아요. 근데 이거 어느 때 우리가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성령을 받을 때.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 그래서 성령에 대한 구절들은 가장 많이 연결되어지는 따라 나오는 단어가 뭐다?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은요 아는 것이 아니라 받는 거예요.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은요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경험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믿는 것을 넘어서 경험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성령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신 거예요. 성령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를 만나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셨음을 알려주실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 계속 더 강하게 움직이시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막 억지로 막 오후 예배 힘든데 아니요. 오후 예배가 아니라 저녁 예배까지 드려달라고 하게 되실 거예요. 오늘 기도회가 끝나지 않고 저녁까지 이루어지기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들 하셨어요? 성령님 들으셨죠? 여러분, 최근에 애즈베리라는 신학교에서 20세기에 대부흥이 일어났던 미국의 신학교예요. 그래갖고 그 애즈베리라는 신학교를 통해서 수많은 이 선교사님들이 막 파송되었거든요. 열방에. 근데 최근에 애즈베리에서 다시 그 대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재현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예전에 20세기에 일어났던 그때는 뭐가 없었냐면요, 유튜브가 없었어요. 동영상 실시간 링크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애즈베리의 그 부흥의 역사를 실시간으로 계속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유튜브에 애즈베리 대부흥이라고 다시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게 되실 거예요. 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애즈베리에서 다시 놀라운 성령의 임재하심이 일어나니까 막 그 집회 가운데 집회 가운데 여기서 저기서 막 성령을 경험하고 막 누구는 찬양하고 누구는 댕댕 부르고 막 누구는 방언하고 누구는 울고 불고 막 그러고 서로 간증하고 이러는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강권하시니까 예배가 끝나지 않는 거예요. 주여. 그들이 예배 시간이 이미 약속한 예배 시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려 하지 않는 거예요. 계속 찬양이 멈추지 않고 기도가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그 강력한 임재하심이 멈추지 않으니까 예배가 끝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후에 시작했던 그 부흥회가 저녁까지 되고 그 다음날까지 되고 또 그 다음날까지 되고 일주일을 학교가 다 문을 닫고 계속 예배를 드렸어요. 그 역사가 불과 한 달 전에 일어났다고요. 누가 하신 거예요? 근데 그 성령님 오늘 우리에게 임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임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누구에게 임하시냐? 사모하는 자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럼 여러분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사모하십니까?
아멘.
성령님 사모하셔요?
아멘.
좋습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우리 뒤에 불은 꺼주시고요. 우리 함께 한번 찬양 같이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